자, 그래서 아이씨, <laughs> 아포 씨. 안녕하세요, 키덕키덕의 덕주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와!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제품 리뷰가 아니라 다른 걸로 왔습니다. 뭐냐? 커뮤니티에 이런 질문들이 가끔 올라와요. 키보드 키캡을 바꾸면 진짜 소리가 바뀌나요? 사실 정확하게 이렇게 테스트 해본 적은 저도 없어요. 그래서 궁금해요. 자, 그래서 오늘 테스트 해볼 내용은 키캡을 바꾸면 정말 소리가 바뀌나요? 이거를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진짜 소리가 바뀌는지. 까! 자, 근데 원래는 이 테스트를 제대로 하려면 키캡이 한 열 몇 종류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키캡도 이 높이 차이도 있고 두께 차이도 있고 재질 차이도 있고 이런 차이들을 다 감안을 하려면 서로 엮고 엮고 하면은 한 열 몇 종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렇게는 못했어요. 일단은 저희가 제가 가진 게 없고 <laughs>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고 소리가 좀 아주 좀 많이 차이 나는 것들로 가져왔어요. 키캡이 달라지면 정말로 소리가 바뀌나요 하는 의문에는 확실한 대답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저랑 같이 진행해 보시죠. 갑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테스트 해볼 거는 피비티에다가 염료 승화 각인을 한 키캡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얘네의 두께는 한 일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키캡입니다. 그리고 오늘 쓰는 하우징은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하우징인데 이거를 그대로 쓸 거예요. 바꾸지 않고. 그래야 키캡만 바꾸는 소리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 하우징은 알루미늄 하우징이고 보강판은 황동 보강판을 썼어요. 부드러운 울림이 들릴 거예요. 타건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그 피비티 키캡으로 어, 윤활된 체리 흑축을 쳐봤습니다. 제가 약간 그 타건 세기들을 약하게 쳤다가 보통으로 쳤다가 세게 쳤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다른 키캡들도 똑같이 그렇게 할 거예요. 일단 다른 거를 들어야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설명은 많이 하지 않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얇은 에이비에스 키캡을 어, 넣어가지고 한번 타건 해볼게요. 오이엠 프로파일이에요. 두꺼운 피비티 키캡에서 얇은 에이비에스 키캡으로 바뀌었다 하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꿔볼게요. 오, 이, 뭐야, 왜 이래. 아, 야, 이거 키캡 미쳤네. 아, 안 빠진다 이거. 스위치가 빠지겠는데. 아, 이거 결국 이렇게 돼. 어우, 와, 이거 왜 이러냐. 엄청 세네.
자, 제가 방금 에이비에스 키캡을 끼워갖고 쳐봤는데 소리가 조금 달라요. 이걸 했을 때보다 지금 방금 이 소리가 조금 더 부드러웠어요. 약간 로우 톤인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울렸어. 딱딱한 피비티에다가 낮은 그 체리 프로파일인데 울림통이 별로 없죠. 근데 방금 친 거는 약간 얇은, 어, 얇고 그 다음에 재질도 무른 에이비에스 키캡에다가 높이도 조금 높아요. 어, 소리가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높이가 높아서 공간이 많아지니까 약간 통통통하고 울리는 느낌이 들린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어때요? 차이가 조금 나긴 나죠? 자, 그럼 바로 다음 키캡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예요. 이 에스에이 키캡, 이 굉장히 높거든요. 소리가 굉장히 그 많이 울린다 이런 얘기들을 커뮤니티에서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바로 꼽아 보겠습니다. 들어보셨죠? 아, 이게 진짜 에스에이 키캡의 소리죠. 이게 엄청 차이나요. 앞에 두 개는 사실 이게 번갈아 가면서 듣지 않으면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이 키캡은 높이가 완전히 독보적이기 때문에 울림통이 달라가지고 소리가 완전히 다른 소리가 나요. 특히 이 하우징에서 울리는 소리를 더 울, 크게 울려주기 때문에 확실히 소리가 전혀 다른 소리가 납니다. 느껴지셨죠? 다르죠? 자, 저희가 오늘 이 세 가지를 들어봤는데 이 세 개를 붙여가지고 한 번에 들려드릴게요. 그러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좀 더 정확하게 들으실 수 있겠죠? 편집본 갑니다!
그것 봐요. 엄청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 커뮤니티에서 뭐 이렇게 키캡이 달라지면 소리가 정말 달라지나요? 하는 질문들이 올라오거나 여러분들이 그런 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링크를 해주시거나 이 영상을 보시면 해소가 되실 겁니다. 이만큼 차이가 심하게 나요. 진짜로 키캡을 바꾸는 게 어, 타건 음을 그 조율해가는 과정에서는 키캡이 상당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소리를 바꾸고 싶으시면 키캡을 먼저 바꿔보세요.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문제는 에스에이 키캡은 조금 비싸다는 거. 빨리 싸져야 되는데 너무 비싸요. 에이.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키캡 세 종류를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랑 소리를 한번 들어봤는데 재밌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 링크를 즐겨찾기에 꼭 저장해 두셨다가 커뮤니티에 누가 어 정말 에스에이 키캡 끼우면 소리가 달라지나요? 하고 이런 질문이 올라오면 이 영상을 링크를 딱 해주시는 그런 센스! 그러면 저는 좋아요 올라가고 구독자 올라가고 개꿀. 이게 바로 키보드의 매력이에요. 키캡이나 하우징이나 이런 쪼꼬만 거 하나하나 바뀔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달라지고 치는 느낌이 달라지고 이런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저희가 키보드의 매력에서 퐁당 빠져가지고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죠. 어때요? 재밌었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랑 댓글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키덕키덕 덕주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